특히 그 채무 삭감인 경우에는 어, consumer proposal이란 엔, 이야기로 예, 예, 쓰- 쓰고 있는데 대개의 특히 한인분들 같은 경우에는 관심이 있죠.
C proposal, C proposal, 예.
왜 그러냐면은 파산이라는 그 단어가 굉장히 스트롱하기 때문에 예, 파산은 내가 안 가고 싶은 분들을 위해서 그 부채의 아, 삼십에서 삼십오 퍼센트만 내시고요.
아, 예. 예, 예.
그 다음에 나머지 한 분은 삭감이 정식으로 되고요.
어,
이거는 어, 법원에 의해서 protection을 받습니다.
어허,
예, 그렇기 때문에 어떤 분이 한 십만 불 정도 빚이 있다 했을 경우에는 한 삼만 불 내지 삼만 오천 불 정도만 페이를 하시고요.
예, 어, 음,
그것도 목돈이 없기 때문에 무이자로 오 년 동안 페이를 하시고요.
예,
그 나머지 비에서는 포, 어, protection을 받고 거기에서 offset가 될 경우에는 집이랄지 아니면은 자기가 할 수 있는 비즈니스를 이 전혀 손을 안 대고요.
예, 예. 예.
합니다. 근데 단 그 매달 이백 불 내지 삼백 불 정도의 갚아내야 할 금액을 세 번이 미스가 됐을 경우에는 이거 취소가 됩니다.
체납이 되면,
예, 체납이 되면 취소가 됩니다. 그렇기 때문에 채무 삭감을 했을 경우에는 음. 자기의 능력을 살펴갖고 이야기를 해야 되고요.
음,
그 다음에 법원에서랄지 이게 허가나가 낸 조건은 이 예를 들어 가지고 한 달에 삼백 불을 갚은다 했을 경우에 그분의 모기지랄지 그다음에 생활비를 다 재우고 자기가 벌 수 있는 돈이 엑스트라 삼백 불이 있다는 걸 보여주셔야 돼요.
예, 음, 음,
예를 들어서 한 달에 내가 낼 수 있는 모기지가 천 불이고요.
예.
생활비가 못 돼도 한 오백 불은 들겠죠.
자동차 유지해야죠, 뭐, 예, 예.
예, 그렇죠. 그럼 이백, 이천 불은 들겠죠. 근데 채무 삭감해서 한 달에 삼백 불을 낸다 그러면은 한 달에 벌 수 있는 돈이 이천삼백 불이라는 거를 예, 보여줘야 된다는 이야기죠.
이상이라야 된다는 거. 음.
근데 그게 인컴이 없을 경우에, 인컴이 없을 경우에는 이거는 prove가 나지 않습니다.
음.
예, 이거는 이 은행에서도 이런 분한테는 내가 깎아준다고 그래도 뭐 하자 이거는 계속 지불할 능력이 없다고 판단해가지고 능력이 없는 거죠.
갚을 의사가 없는 것이 아니라 갚을 능력이 없으니까 용인할 수가 없다는 얘기가 되죠.
예, 예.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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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